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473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6월 1일 새벽 기도의 소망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소망을 더하시고 또 우리가 괴로울 때 주를 찬송할 때마다 기쁨의 잔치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은 승리가 이루어지는 복된 오늘 거룩한 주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바제가 있습니다. 선교회 지역에 오늘 1일 바제가 있는데요. 볼거리와 또 먹을거리 또 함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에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이 왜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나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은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다윗의 시대의 회복을 꿈꾸고 있을 정도로 다윗은 높임을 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다윗이 다윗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를 정하셨고 세워주셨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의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말씀을 드리면 다윗은 너무나도 좋고 편안한 곳에 그는 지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 조금은 찝찝하고 조금은 불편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나는 이렇게 좋은 곳에 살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하는 중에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을 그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내가 어떻게 지을 것인가 라고 고민하면서 이제 그 일을 시작하게 되며, 오늘 그 사건 가운데에, 그 성전 가운데에 내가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누리지만 내 다음 세대에도 누릴 것을 그는 지칭하며 주의 가정이 또한 주의 귀한 다윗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주인공 되기를 그는 간절히 소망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도 저희들이 모리아홀을 은혜롭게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7층 높이에서 이제 8층으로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또 마음과 뜻을 모아주셔서 오늘 이 세계 열방 가운데에 우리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가 높이 들리고 또 서울 지역과 열방 지역 가운데에 우리 관악구 지역 가운데에 다음 세대를 살리는 우리 귀한 모리아홀이 건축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초대왕 사울을 버리시고 이새의 아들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어요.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는 아버지를 도와 양떼를 지키던 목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오늘 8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를 주권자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30세에 오늘 통치자가 된 후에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오늘 이 신학자 그린모어는 역사상 다윗만큼 위대한 인물은 없다라고 칭찬을 했어요. 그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춘 정치자였고 또한 천부적인 사색가인 동시에 시인이었으며 훌륭한 군인이었고 인내와 정열의 소유자가 다윗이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왕손도 아니었고 황실 교육을 받은 사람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정규적인 율법 학교에서 율법을 공부한 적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일, 오늘 양치던 베들레헴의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취하시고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주권하게 하시는 그 일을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왜 다윗을 주권자로 삼아 주셨습니까? 첫 번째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갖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멘. 오늘 노란 글씨 보시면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 객관적인 조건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야 되는데 부족한 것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시선은 사람을 보는 우리의 한계점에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살피시는 거룩한 능력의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외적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외적인 조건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잘생긴 것부터 시작해서 예쁜 것부터 시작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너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누구를 향하여 있는가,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려서 오늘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지칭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마음에 또한 마음에 드는 자로 쓰임받고 우리의 귀한 달란트를 하나님과 함께 펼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올해도 많은 계획이 있으실 텐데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 신앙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벌써 2025년도 6월 달에 접어들었습니다. 엊그저께 송구영신 예배 또 신년 예배 드린 것 같은데 화살과 같이 쏜살같이 우리의 시간은 오늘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100% 올려드리고 있는가 점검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점과 사람의 관점을 동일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이 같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취하시고 사용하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사용하지 아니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의 중심이 다른 곳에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겉모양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가치를 먼저 생각하고 나타나는 삶이 될 때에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기름 부심이 가득하여서 오늘 하나님 마음에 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과 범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다윗의 성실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상 16장 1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는 자라고 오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신학자 매튜 헨리는 아버지의 집에서는 사무엘을 모시고 제사와 잔치가 벌어지고 있을 때 다윗은 홀로 들에 남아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은 다윗에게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이 어떤 것이든지 천하든 높든 낮든 오늘 작은 것이든 개의치 않고 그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오늘도 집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뻐하고 취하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밖에서 양떼를 치다가 천사들의 지시를 받아서 아기 예수를 찾아가서 경배하며 그에게 귀한 선물을 바쳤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다윗은 형들이 집에서 잔치에 참석하고 있을 때에 들에 나가서 불평 없이 양떼를 돌봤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많은 사건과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고 또 교구와 또 구역장과 부구역장과 기관에 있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하시고 은혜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옷으로 갈아입고 잔치하던 형들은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참 희한하죠. 아버지는 그 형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무언가를 좀 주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양치던 다윗에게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고 이 먼지 많은 그 묵은 옷 그대로 사울 앞에 서게 하셨고 하나님을 취하여 왕으로 하나님은 다윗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환경이든 어떤 결과이든 어떤 것이든지 성실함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셔서 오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더 높은 곳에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집중하시고 그분의 압도적인 마음을 올려드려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어요. 뭐라고요? 하나님 중심의 사람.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다시 말씀 보니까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이 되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성령이 다윗과 함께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성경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고 있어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리라. 오늘 우리는 혼자 살아가는 것 같고 또 때로는 외로움 가운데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울왕은요, 자신의 지혜와 용기와 능력을 과대평가했어요. 야, 나만한 사람이 어디 있냐? 내가 나라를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했는가? 그는 자꾸 보여주었고 과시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 성경에서 사울은 어떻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성령으로 나라를 통치하도록 하나님은 도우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철저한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골리앗도 물리쳤고 사울의 위협과 숱한 어려움에서도 여호와 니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누구의 중심으로 살아가시겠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신앙만 가지고 있다면 넉넉히 이기는, 넉넉히 이기는, 넉넉히 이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시간과 환경과 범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서 15장 57절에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금 안 되는 것 같고 또 무너져 있는 것 같고 어두운 데 있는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일어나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다시 오뚜기처럼 세워지는 신앙으로 다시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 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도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을, 소망의 약속을 우리에게 선물해주고 계십니다. 누구와 함께 넉넉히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빚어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는 곳곳마다 여호와 니시 승리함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중심적 삶을 사는 사람은 내가 싸워요. 누가 싸운다고요? 내가 싸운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도 피곤하고 내가 너무나도 어렵고 내가 너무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중심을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외친 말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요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전쟁은 어디에 속해 있어요? 여호와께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문제도 질병도 우환도 저주도요, 다 여호와의 손 앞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전쟁 가운데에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도 해결하시고 우리의 질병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가정의 우환은 떠나가고 우리의 저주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으로 산 다윗 앞에 소녀처럼 작고 무력한 것 같지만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강한 힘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 무거운 갑옷도 자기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것은요, 여호와의 이름과 또한 그가 잘 사용하는 물맷돌과 돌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과 함께 싸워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현장에서도요, 하나님은 지키시고 공감하시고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함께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훗날 왕이 된 후에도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분은 나의 힘, 나의 요새, 나의 방패, 나의 산성이라고 고백했어요. 오늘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의 힘, 나의 요새, 나의 방패, 나의 산성. 어려운 순간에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하셔야 돼요. 그분이 나의 방패가 되신다. 그분이 나의 산성이 되신다. 그분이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날마다 고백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세상은 계속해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능력은 더더욱 세상보다 더 크신 이시기에 오늘 다윗을 사용했던 것처럼 오늘 귀하고 복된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높은 곳에, 넓은 곳에, 깊은 곳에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제일신앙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고 내 중심과 내 고집이 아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오늘 그분의 행복과 또한 그분의 귀한 은혜에 젖어가시는 오늘 귀하고 복된 오늘 신실한 거룩한 6월 1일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진실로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울하고 또 우리가 넘어져 있고 한숨을 쉬는 그러한 인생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얼굴 찌푸리지 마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용기와 미래와 희망을 주셨어요. 생기와 활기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셔서 다윗을 사용하시고 동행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생사동승, 생명과 사랑과 동행과 승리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두 손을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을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시냇가 푸른나무 온 교우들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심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던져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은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원하고 바라는 간절한 소원 주님이 응답해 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성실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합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다윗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장막과 성막이 이제는 옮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집을 건축했던 것처럼 우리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가 하나님 모리아호를 그렇게 건축할 수 있도록 주님 놓아 주시옵소서. 마음을 모으기를 원하고 정성을 모으기를 원하고 뜻을 모으기를 원하고 하나님 또한 귀한 물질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힘을 모으기를 원합니다. 주님 놓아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을 잘 지켜서 예수를 똑바로 믿는, 하나님 정확하게 믿는 우리의 인생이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아버지 하나님 소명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하나님 귀한 성도로 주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누구에게 아버지 하나님 보이든지 안 보이든지 주어진 일들은 최선을 다하여서 최선을 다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성실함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중심에 아버지 하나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것 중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아버지 우리의 중심을 살펴주셔서 승리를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힘, 나의 요새, 나의 방패, 나의 산성이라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놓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순적한 많은 숙제들을 우리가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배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 말씀 부흥이 일어나고 전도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 GV 선교 아버지 하나님 선교학교에 하나님 바자회로 우리가 뜻을 모으기를 원합니다. 누구는 현장으로 바로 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 사건과 시간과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하나님 물질로 후원하고 시간으로 후원하고 기도로 하나님 후원할 수 있는 오늘 귀하고 복된 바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왕관의 보석 같은 우리 시냇가 푸른나무교회 온 교우들 오늘도 주일 성수를 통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는 주인공 되기를 원합니다. 1부 예배, 2부 예배, 3부 예배, 청년부 예배와 교회학교 예배 하나님이 열납하여 주시옵소서.